저도 니스키 시장 갈라 그랬어요 니스키 시장에 파는게 되게 많대 거기서 먹거리 전업 전을... 응 토요일케 너무 맛있어 응. 너무 맛있어 뭔가 때리는 맛인데 <laughs> 어, 이거다. 음, 오케이. 이짜요다 어, 오케이. ちょっとふ 이 응. 음. 맛있어? 맛있어. 오빠 소개 뭐 어떻게 들었어? 비게 생겼는데. 음. 근데 오뎅이 우리나라 거보다 더 쫀득해. 음. 세기를 짓는 교토. 저 산의 청수사 어딘가 있습니다. 고도 불단 굽고. 맞을 수 맞을 수 엄청 잘생겼어. 죽은 데들은 잘하게 하네. 이끼관리 얼마 열심히 하시는데. 음, 이게 맞다, 이게. 저기 천으 덮은 거 보이지? 음. 그 습기 만들어주고 이거 하려고 하는 거. 음.

맛있어? 약간 가 있는 맛. <놀람> <놀람> 오빠 뭐가 반반이야? こちらに。<music> <music>